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공부 루틴이랑 그 다음에 연기를 대하는 마음의 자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카메라를 켰는데, 요즘에 이제 연기 시작하고 공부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제 디엠이나 아니면 메일로 어떻게 공부 계획을 가져가면 좋을지에 대한 부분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것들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어, 카메라를 켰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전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드렸다시피 영기부터 삼 기까지를 다 주말 실강으로 수업을 들었어요. 그래서 그 루틴에 맞춰서 공부 계획을 짰고 공부를 했는데 그게 되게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려보고자 합니다. 먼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실강이 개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다 인강으로 듣고 계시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이 특히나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강을 밀리지 않고 잘 들어야 되는데, 평일에 이렇게 나눠서 찔끔찔끔 듣는 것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주말에 몰아서 강의를 듣고 그다음 몰아서 들은 내용들을 평일에 나눠서 공부하는 방식으로 공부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주말에 듣고 평일에 나눠서 공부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 만약 전업으로 공부하셔가지고 시간이 조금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는 강의 듣는 시간, 오후에는 개인 공부하는 시간, 이런 식으로 시간을 꼭 분리해서 인강 듣는, 강의 듣는 시간이랑 그 다음에 본인이 개인 공부하는 시간을 나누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이게 인강을 듣는 것만으로 당연히 수업 듣고 이제 책 보고 하다 보니까 일 회독이긴 하지만 이거를 듣고 내가 혼자 복습을 하냐 안 하냐가 전 정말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공부를 해보니까. 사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게 수업 들을 때는 다 이해가고 무슨 내용인지 알겠는데 그 다음날까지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정말 엄청난 속도로 공부했던 내용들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수업 들었던 거를 그 다음에 바로 한번 복습하면 진짜 머리에 남는 시간이 점점 길어지거든요. 그래서 꼭 그 수업을 듣고 복습을 하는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특히 직장인분들은 집, 이제 일 끝나고 집에 와서 인강을 들어요. 그러면 인강을 들었다는 그 사실만으로 난 오늘 공부를 한 것 같고, 근데 더 개인 공부를 해야 되는데 피곤하고 이러면 또 그냥 평일은 그런 식으로 강의만 쫓아가기 바쁘고, 주말에 또 내가 이제 밀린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평일에 월화수목금 힘들게 이제 일하고 공부하고 하다 보니까 주말에는 사람 마음이 조금만 쉴까, 조금만 쉬, 쉬자라는 이런 안일한 마음이 생겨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말도 조금 흐지부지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면 진짜 공부 루틴이 다 망가지거든요. 그래서 아예 그 주말에는 다른 공간에 독서실에 간다던가 다른 공간에 가서 아예 강의 듣는 날로 딱 만들어 놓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쭉 강의 듣고, 그거에 대한 것들이 평일에 끝나고 나서 강의가 아니라 개인 공부하는 시간을 확보를 하시라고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원래 주말반 연기 같은 경우에는 토요일 오전에 행정 수업하고 점심 먹고 인사랑 경조 듣고 하면 한 열 시 반 정도에 수업이 끝나거든요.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은 노동법 이제 하루 종일 한 다섯 시, 여섯 시까지 수업 듣고 이런 식인데, 아마 인강 같은 경우는 배속을 또 많이 활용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실강으로 듣는 것보다는 조금 시간을 단축해서 들으실 수 있으니까 토요일, 일요일 나눠가지고 수업 듣고 일요일 반나절 정도는 조금 이제 휴식하는 시간을 가지시고 공부했던 내용들을 평일에 나눠서 이렇게 복습하시는 방법으로 조금 활용을 해보시면 시간을 활용하시는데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이게 강의 듣는 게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시간이 되게 많이 걸리고 에너지 소모가 되게 많이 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그거를 음, 찔끔찔끔 하다 보면은 평일에도 이제 공부 습관이 무너지고 주말에도 이렇게 흐지부지 되니까 그런 방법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전업으로 공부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강의를 들었다는 것만으로 공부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절대 안 되고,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뭐 점심 먹기 전까지 쭉 강의를 들었으면 그 강의 들은 거에 대한 것들을 꼭 오후 시간을 통해서 복습을 하셔야지 그게 정말 내가 공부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분리해가지고 한번 어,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주말에 강의 듣고 평일에는 어떤 식으로 복습을 하면 좋냐라고 또 물어보신다라고 하면, 저는 시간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네 과목을 하루에 다 돌리는 건 조금 무리가 있어요. 그래서 두 과목 정도씩 나눠가지고 공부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과목 두 개 월요일날 했으면 그걸 수요일날 복습하고 다시 한번 복습하고 또 화요일날 과목 두 개 하고 목요일날 복습하고 이런 식으로 퐁당퐁당 이렇게 공부 계획을 짜보시고, 네 과목이다 보니까 두 과목씩 그렇게 짝을 지어가지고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 공부했던 것 중에 조금 제일 부족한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다 못 끝낸 부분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에 좀 시간을 할애하셔가지고 이렇게 오 일을 구성을 해가지고 공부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고등학교 때도 그렇고, 너무 먼 얘기긴 하지만 고등학교 때도 그렇고 아니면 제가 과외할 때 가르쳤던 학생들한테도 얘기했던 게, 공부는 시간으로 계획을 짜는 게 아니고 양으로 짜야 된다라는 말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사실 내가 여덟 시간 공부했고 열 시간 공부했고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 여덟 시간 동안 열 시간 동안 뭘 얼만큼 공부했냐가 사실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계획을 이제 세우실 때 오늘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순공부 시간 몇 시간이야 라는 것보다는 내가 오늘 월요일 날 뭐 노동법이랑 인사관리를 공부해야 된다라고 하면 몇 페이지부터 몇 페이지까지 어느 분량을 공부할 건지 꼭 양으로 계획을 짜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양을 다 끝내면 오늘 공부를 끝낸 거고, 뭐 시간이 좀 덜 걸렸으면 덜 걸린 대로 끝낸 거고, 시간이 더 많이 걸렸더라고 하면 많이 걸린 대로 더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공부 양을 기준으로 내가 공부를 했다 안 했다를 좀 판가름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오 일 동안 계획을 짜가지고 공부를 하신다라고 하면 내가 계획한 대로 다 했다 그러면 토요일 강의 듣고 일요일 강의 듣고 일요일 반나절은 좀 오후 시간을 쉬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너무 월화수목 금토일 이렇게 가면은 마음이랑 몸이 많이 지치기 때문에 반나절을 쉬고, 대신 내가 오 일 동안 계획한 거를 다 못했다, 다 못하고 한 주가 끝났다라고 하면 일요일 반나절은 쉴 수가 없는 거죠. 일요일 반나절은 이때 못한 공부를 마저 해서 내가 그 해당 주에 끝내고자 했던 내용들을 다 마무리할 때까지 일요일도 좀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럼 일요일날 쉬려고 하면 월화수목금 토 이렇게 해가지고 본인이 공부한, 계획한 공부를 다 마치는 걸로 이제 좀 계속 루틴을 돌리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다 보면 확실히 시간으로 계획을 짜는 것보다는 공부한 것들이 조금 눈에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계획을 짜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어, 제가 이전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게 스케줄러를 쓰시잖아요. 근데 제가 썼던 거는 두 달짜리, 딱 그 두 달짜리 한 페이지에 하루씩 해갖고 두 달짜리 스케줄러를 간단하게 쓰는 게 있었는데, 저는 그런 식으로 똑같은 스케줄로 또 계속 쓰면은 뭔가 질리잖아요. 그러니까 두 달에 한 번씩 바꾸는 걸로 해가지고 그렇게 작성을 했었는데, 하루에 내가 공부해야 될 양들을 일주일치 거를 일곱 장을 미리 좀 정해놓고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다음은 연기를 대하는 마음에 대한 걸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저도 이제 구월에 연기에 개강하고 나서 수업을 막 듣고, 들을 때는 주말에 되게 재밌게 수업을 들어요. 그 다음에 평일에 복습을 하려고 하면 어, 쉽지 않았어요. 쉽지 않다라는 게 뭔가 들어, 들을 땐 되게 재밌게 들었는데 그걸 다 암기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니까 부담도 컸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눈 감고도 막 머릿속으로 스쳐 지나갈 정도로 완벽하게 외워야지 그게 암기됐다라고 생각하는 스타일인데, 이거는 워낙 들이붓는 양도 많지만 빠져나가는 양도 많기 때문에 다음 읽고 나서 그 다음날 또 보면 또 좀 새롭고 이런 식의 뭔가 빠져나가는 스타일의 공부였던 것 같아요. 제가 생각을 해보면. 근데 이제 예를 들면 거기 하나에 내가 안 외워진 거에 집착하고 그거 외울 때까지 그것만 막 보겠다라고 하면 이 공부는 약간 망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나 연기 때는 일단 강의 들으면서 한번 어떤 건지 체계를 잡고 이해를 하고, 그 다음 첫 번째로 본인이 개인 공부할 때는 일단 눈에 익히, 그러니까 그게 되게 그 단어나 그 판례나 그 내용이 익숙하게끔 계속 많이 읽어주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암기는 언제부터 해야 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당연히 빨리 하면 좋죠. 근데 연기 때는 조금 암기에 뭔가 집착하기보다는 내가 이 개념, 이 내용, 이 이론, 이 판례를 자주 보겠다라는 생각으로 공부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이게 한 번에 완벽하게 외워지는 경우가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 번 보고 까먹고 다시 보고, 아, 이게 있었구나, 까먹고 다시 보고 이게 있었구나, 이런 식으로 반복하는 과정을 통해서 뭔가 이게 암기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공부하실 때, 어, 첫날 공부하고 뭐 그 다음날 아니면 그 다음 다음날 다시 그 책을 폈는데 너무 또 새롭다 이러면 좌절하지 마시고 또 빠르게 한번 읽으면서 아, 이런 내용이 있었지라고 익숙해지게끔 그런 과정을 조금 반복하시는 마음으로 공부를 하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누적 복습이라고 해서 예를 들면 월요일 날 나갔던 진도가 있으면 수요일 날 공부할 때는 그 월요일 나갔던 진도를 정말 빠르게 한번 쭉 읽어보는 거예요. 어떤 게 있었는지. 근데 중간중간 당연히 암기 안 되어 있을 테고 이해 안 가는 부분이 있더라도 거기에 집착하지 않고 아, 이런 게 있었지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야 돼요. 그걸 넘지 못하면 다음 공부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일단 영기 때는 혹시 이해 안 가는 부분이 있더라도 혼자 공부하실 때 거기에 너무 집착하지 않고 빠르게 넘어가면서 여러 번 익숙하게 될 때까지 공부하시는 방법을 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조금 완벽주의를 추구하시는 분들이 힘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공부했는데 안 외워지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모든 수험생들이 마찬가지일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봤는데 안 외워지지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이 시험은 들이붓는 속도보다 빠져나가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빠져나가는 만큼 계속 부어주는 그런 연습을 조금 하셔야 될 것 같고, 영기 때는 다들 그 개념 잡히거나 이런 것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음, 조급한 마음보다는 어, 내가 많이 보고 조금 익숙해지겠다라는 생각으로 공부를 하시면 네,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이 공부를 해보니까 영기 때만큼 이렇게 이론이나 내용을 풍부하게 볼 수 있는 시간이 많지가 않아요. 특히 일 기 가면 이제 쓰는 연습도 해야 되고 이 기는 주로 또 모의고사 위주로 진행이 되고 하다 보니까 영기 구, 십, 십일, 십이 이렇게 네 달 동안이 어떻게 보면은 이론이나 이런 것들을 탄탄하게 다질 수 있는 제일 좋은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시간이 많이 남았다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이 적은 시간이라도 허투루 쓰지 않고 정말 내가 그 시간 시간을 최대한 꽉꽉 채워서 공부를 하시려고 노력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전업이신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쉽지 않아요. 퇴근하고 오면 아무리 칼퇴하는 직장이라고 하더라도 하루의 에너지를 거의 직장에 쓰고 오기 때문에 끝나고 나서 앉아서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다시 머리를 써가면서 에너지를 써가면서 공부한다는 게 정말 쉽지 않고, 제가 그래서 뭐 디엠으로 연락 오시거나 가끔 이메일로 연락 오시거나 이런 분들 중에 직장인 분들이라고 하면서 질문하시면 되게 막 그 동질감이 느껴지고 이분 정말 잘 하셨으면 좋겠고 이런 마음이 막 들거든요. 얼마나 힘든지 알기 때문에. 그렇다고 전업분들이 안 힘들다는 게 아니고 이게 이중 스트레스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회사 가서 공부 핑계 대지 않고 공부할 때 회사 핑계 대지 않는다는 게 제 다짐이었어요. 그렇게 하진 못했지만 회사 가서 내가 공부한다는 이유로 계속 회사 하는 일에 대한 것들을 블레임하고, 공부할 때는 또, 어, 공부 잘 안 되고 안 돼, 못하는 이유로 계속 회사가 나를 음, 시간을 확보해주지 않는다라고, 너무 바쁘다라는 걸로 핑계대고 이렇게 하다 보면 두 가지의 밸런스가 다 무너지기 때문에 뭔가 공부할 때는 그래도, 어, 최선을 다해서 하고 또 일하는 시간에는 또 일하셔야 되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잘 조절해서 하셨으면, 음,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뭐 반대로 전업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은 진짜 자기 인생을 걸고 공부를 하시는 거잖아요. 이게, 어, 내 정말 중요한 목표로 두고 공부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분들도, 음, 확실히 공부 시간이 많은 만큼 그 많은 시간들을 잘 알차게 활용하는 연습을 하시면은 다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요즘에 날씨가 지금 가을바람 불고 이러니까 너무 저도 마음이 막 <laughs> 싱숭생숭한데 공부할 때는 그런 가을바람, 막 겨울 눈, 봄꽃 이런 것들을 신경 쓰지 않고 나의 길을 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조금 날씨가 선선해지는 만큼 그런 것들 컨디션 관리 잘 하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번 한 주도 너무 수고하셨고 주말에도 쉬지 않고 조금만 쉬고 열공하시고 저도 다음에 더 좋은, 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